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열한 시에 포돈 삽질기사, 한 시에 포킬 광태고요. 아, 네. 아, 인스타님 안녕하세요. 예, 내일 또 이제 저희 춘천 가시는 분들이 또 있기 때문에 약속을 잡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내일 또 저희 구닥동의 슈퍼제어님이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그 남 춘천으로 이제 아마 모이시는 것 같아요. 전 내일 못 갑니다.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슈제님이 아, 제가 슈제님을 본 적도 없어요. 사실. 예, 본 적이 없군요. 아, 그렇네요. 뭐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예, 본 적이 없군요. 아, 반갑습니다, 인스타님. 킬링이 폭주할까봐 걱정이다 라는 것 같아요. 아, 아무래도 광태님이 좀 이제 그 케어를 해주지 않을까요? 예, 후저전인데 부금은 테란, 그리고 서로 주종족이 아니다. 예, 참 멋진 게임이 나오겠네요, 이번에도. 어, 제가 좀 기대를, 기대? 뭐 기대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아, 기대죠. 기대를 하고 있는 부분이, 어, 아무래도 두 분이 주종이 아닐 때는 이제 좀 공격적인, 그러니까 초반에 좀 끝내고 싶어하는, <laughs> 아우, 제가 기침이, 제가 다 나았는데 기침만 안, 안 나왔어요. 예. 코랑 목이랑 뭐 그런 거 다 나았는데 기침이 안 났네요. 예. 코로나보다 아팠습니다. 저는 이번 독감이 코로나보다 아팠어요, 확실히. 코로나 때는 그냥 어우 낫겠거니 이런 게 좀 있었는데 이번에는 어우 안 낫는데 계속 이러더라고요. 한 이 주 동안 진짜 죽는 줄 알았습니다. 일단은 spawning pool 올라가고 있고, 어, 키장님 안녕하세요. 어우, 오늘 또 사람들이, 네, 목소리는 아직 안 돌아왔어요. 네. 돌아오겠죠? 예. 조금씩 돌아오고 있어요. 전화 통화하면 이제 사람들이 좀 놀라더라고요. 예. 아, 내일. <laughs> 예. 일단은 지금 선게이트를 가서 질럿이 지금 나왔고요. 지금 한번 푸시를 한번 가는 것 같아요. 가로 방향이라 특히 열한 시, 한 시는 되게 가깝거든요. 그래서 질럿이 좀 빨리 도착합니다. 아, 드론과 질럿이 만나는 아주 이제 귀한 풍경, 예, 연출해주고 있고요. 어, 좋아요. 질럿. 컨트롤 좋았습니다. 그러면서 드론의 유혹에 빠지지 않고 바로 돌아가는 것도 아주 좋았어요.
예, 지금 그리면서 probe랑 같이 컨트롤 해야 되는데, 어, 오, 어, 아유, 이거 못 찍겠으면 대박이었는데, 그래도 계속 공격해주고 있어요. 아, 그렇네요. 광태님 닉을 안 바꾸셨네요. 어, 일단은 하도록 하겠습니다. 광태님 첫 판이라서, 어, 피 많이 깎았어요. 이게 그 피가 그 이십오 대거든요. 아시는 분들 아실 텐데 사백에서 삼백으로 깎이면서 피가 떨어집니다. 아, 그걸 알고 있다면 질럿이, 그렇죠. 이렇게 이십오가 돼요. 예. 그럼 질럿이 두 대만 때리면은 깨지는데, 어, 조금, 예, 아쉽다. 아, 근데 뭐 질럿 두 개밖에 안 돼서 뭐 성큰 하나 깨를 동안 질럿 두 개 다 잡힙니다. 아니, 포지를 왜 여기다가, 이, 이거 잠깐, 이거 생산 누구죠? 아, 포도님이시군요. 아, 그럼 이해합니다. 아, 여기, 예. 예, 프로, 아, 예. 프로토스 분들 이거, <laughs> 프로토스 분들 이거 참, 예, 뒷목 잡을 만한 심시티가 나왔어요. 예. 아이, 아, 그래도, 아, 그래도 막히긴 막히네요. 막히긴 막, 이거 막힌다고 봐야 되나. 이거 참, 난처하네요. 예, 자판기 열심히 두드리고 있어요. 어, 그래, 사질러? 사질러시면은 괜찮죠? 이게 신개념 심시티네요. 예, 게이트웨이는 못 지킬 것 같은데, 그래도, 어, 지킬 수 있나요? 아니, 캐논 이렇게 하면 또 입구 막히는데? 이러면 또 못 나와요, 유닛이. 어, 이러면 또 안 되는데. 이렇게 심시티 하면 또 안 되는데? 어, 너무 급해서 짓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이거 하나 취소해야 됩니다. 이거, 이거, 이거. <laughs> <clears throat> 아, 그 와중에 또 오버로드 홀드했어요, 또. 아, 이거 저걸로 다 잡혔어요. 오질럿 이거 빡세거든요, 지금? 저그 입장에서 이 저글, 이 질럿들이 좀 빡세요, 지금. 왜냐면 드론 찍는 타이밍이었기 때문에, 아, 급하게 성큰을 더 짓는 모습. 챔버를 심시티 해주고 있고, 아, 아까 때려놨던 게 지금 때리면 되죠. 금방 깨요. 아, 이거는 그냥 싸워도 됩니다. 예. 아, 언덕을 끼고 싸우기보다는 그냥 싸우는 게 좋지 않을까요? 네. 아, 그래도 질럿이 워낙에 안 죽어서 이거 다 잡을 수 있어요. 성큰을 때려도 되고, 드론 찍어도 되고, 올라가도 되고요. 아, 올라왔어요. 님이 생산하다가 못 봤다고요? 예. 아무튼 질럿이 푸시를 해주고 있다. 아, 이게 드론을 좀 잡아줬어야. 아, 물론 병력을 줄여주는 건 좋았음. 어, 하나? 좋아요.
아, 하나 취소한 거 좋았습니다. 예, 아, 어, 조금 마음에 안 들긴 하지만 그래도 예, 처음보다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네. 그러면서 lair. 히드라 푸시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 일단 lair를 가고 있어요. 음, 음, 이것도 나쁜 선택은 안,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 네. 그냥 초반에 푸시하는 게 안 먹힐 거라 아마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overlord는 왜 잡혔죠? 왜 잡힌 거죠, overlord가? 음, 모르겠습니다. 네. Stargate 생략하고 Templar Archive 빨리 올려주는 것도 어, 좋습니다. 네. 잘 막았는데 뭐랄까? 네, 모르겠네요. 네, 아무튼 뭐라, 뭐랄까 조금. 그러게요. 예, 캐논을, 그러니까 저그가 지금 상대를 압박할 수도 없고 드론을 찍기도 애매하고 약간 좀 이런 상황이라 lair를 가서 럴커로 수비를 하려는 게 아닐까라는 좀 생각이 들거든요. 개인적으로. 예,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좀 길게 보자. 예, 제가 초반에는 아까 말했을 때 경기가 빨리 좀 되지 않을까, 서로 승부를 보지 않을까 했는데, 네, 어쩌고 저쩌고 하다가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어, 질러 돌아서 오는 거 좋았습니다. 네. 그러면서 lair를 또 봤기 때문에, 아, 역뮤탈? 역뮤탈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요? 어, 로보틱스 갔죠? 그래서 lair를 봤으니까 로보틱스를 갈 수밖에 없는데, 역뮤탈 굉장히 좋아 보일 것 같은 느낌이 좀 듭니다. 어, 히드라로 압박하면서 역뮤탈 좋아요, 이거. 왜냐면, 아, sunken이 하나 정도 더 있었으면 좋습니다. 더 좋습니다. 예. 아, 근데 바로 zealot이 더 빨라요. 바로 히드라보다. 만약에 육 뮤탈이나 칠 뮤탈이 한 번에 뜬다면, 그래서 상대 넥서스를 깰 수 있다면, 경기가 뒤집어질 수 있거든요? 왜냐면 지금 뮤탈 전혀 예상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오, 그렇죠. sunken 하나 더 줘야죠. 아까 지금 지었어야 되는데, 아, 지금 조금 늦었어요. 이러면 spire도 봤죠? 아, 이 sunken 위치 때문에 드론 비비기도 못하네요. 아, 이거 찌르는 타이밍이 되게 좋네요. 삽질기사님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조금만 한 삼십 초만 있으면, 그러니까 저그 입장에서 그럴 거거든요. 아, 조금만 있다 오지, 조금만 있다 오지, 이럴 거거든요. 아, 뮤탈 떴어요, 그래도. 아, 이 뮤탈 여기 있을 게 아니라, 아, 뛰어야 되는데. 왜냐면, 그렇죠. 캐논 지을 시간을 주게 돼요. 이렇게 Stargate 올릴 시간이라. 아, 역뮤탈은 완전히 실패했고요. 제가 sunken이 필요하다고 얘기했던 게, sunken이 아까 두 개 있었으면은 이 zealot한테 이렇게 휘둘리지 않거든요. 아, 뮤탈이 가지도 못하고 막지도 못하고 있어요. 아, 너무 안 좋네요, 이거는.
그러면서 아예 그냥, 예, 아예 그냥 일로 보내버리네요. 예, 아홉 시로. 아, 세 시죠. 예. 아, 캐논 무시하고 깨는 거 좋습니다. 예, Stargate가 아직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오, 이거는 큰 피해 줄 수 있어요, 지금. 예, Stargate를 깨도 되고요. Probe 잡아도 되고 할 게 많습니다, 이거는 지금. 저 같으면 그냥 Stargate 깰 것 같은데, 아, 넥서스 깰 것 같은데, 넥서스 깰 것 같아요, 저 같으면 넥서스. 오, 스톰? 아, 아칸이 있었군요. 아, 이거 참, 예, 이런 빼야죠. 피해를 많이 준 거는 맞는데 저그가 받은 피해가 더 커요. 그래서 상쇄도 되진 않습니다. 아직도 질러 소리가 들리거든요. 아, 차라리 아칸이랑 여기를 같이 왔으면 아까 그 아칸이 막을 게 아니라, 왜냐면 커세어가 나와 커- 스톰으로 막을 수가 있었다면 아칸 여기 한 기만 있었으면 경기 끝났거든요. 아, 그래도 경기 끝날 정도의 피해를 주긴 했습니다, 지금. 뒤늦게 급하게 지금 저글링을 찍는 모습이거든요. 심지어 방업도 안 된 저글링을. 아, 막은 게 막은 게 아니라는 걸 이럴 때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막았지만 막은 게 아니다. 예. 막았지만 막은 게 아니다. 예, 이겼지만 졌다. 예, 막았지만 막은 게 아니다. 졌지만 이겼다. 예, 예. 의문의 일 패. 예. 어, 그래도 뮤짤은 못했죠. 예. 어, 아카, 아이고, 야, 아칸 진짜. 뮤탈한테 아칸 정말 재앙이네요. 아, 스컬지가 지금 나올 상황이 아니거든요. 예, 질럿도 많고, 지금 아칸도 있고, 템플러까지 있기 때문에, 뭐, 음, 뭐 할 수 있는 상황이 없네요. 예, 다시 앞서갑니다.